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특별 명설교 말씀. 휴거 사건은 곧 지구와 하나님의 양심이 된 성도들이 분리되는 시간인 것이다. 영혼이 죽음으로 육체를 떠나면 바람 빠진 자루 같은 육체인 것처럼 성도들이 빠져나간 지구는 바람 빠진 대형 푸대자루가 된다는 것이다. 지구에 바람이 빠진 방법이 화산 지진이라는 것이 바람 빠진 푸대자루같이 허실이라는 것이다. 휴거가 일어나면 지구촌은 풍지박살 나는 것이 사실이다. 큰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이다. 유대 민족들과 한국 민족들은 남의 나라를 침략하고 노략질할 줄 모른다. 아말렉 태양신이라 하는 자들은 사탄이 그들을 뒤집어 씌웠다. 빨치산이란 자들이 농가를 강탈해 먹은 산적들이었다. 죽창을 들고 강탈해 갈 때 소리 한번 내지 못하고 빼앗기고 죽임을 당했다. 악한 산적 빨치산들이다. 그들은 총과 칼에서 권력이 나온다고 믿었다. 그러므로 남한 소득은 이만 오천 불인 반면 북한은 일천 불이다. 이십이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이다. 육이오 전쟁 때 한국군 육십이만 천사백칠십구 명이다. 전사 십삼만 칠천팔백구십구 명 정도이고 실종포로 삼만 이천팔백삼십팔 명, 부상 사십오만 칠백사십이 명이다. 육이오 전쟁에서 가장 많은 장병이 희생되었기 때문에 현충일을 육이오로 한국에서 지정한 것이다. 남한의 인명피해는 부상자와 실종자 포함 백오십만 명이다. 그 반면에 북한과 중국 인민군은 남한의 배가 된다. 오백에서 육백 명의 희생 가치가 있었는가? 아니다. 첫째는 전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둘째는 공산당은 악한 종자라는 것이고, 셋째는 자유민주주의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넷째는 전후 망라하여 북한은 생지옥이고 전후 망라하여 남한은 육 년간만 생명의 낙원이었으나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 사건까지다. 그러나 전후 세대들이 북한 남한에는 공산당 사상을 가지고 있다. 인류가 시작하면서 아담의 첫 가문에도 살인의 큰 흔적이 있었다. 돌을 들어 가인이 아벨을 치려고 할 때 하나님은 가인을 왜 그냥 두었을까? 왜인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었기 때문에 인간을 로봇처럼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자유의지를 활용하여 하나님의 인품에까지 도달하거나 사탄이 되거나 더 이상 더 이하도 아니다. 영원 구원받은 자들의 믿음과 큰 구원 휴거자들의 믿음은 일만 년도 더 큰 차이가 나는 믿음이다. 하늘과 땅 차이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다. 휴거 성도의 하루하루의 삶의 가치는 일천 년과 같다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의 휴거길에서의 헌신봉사, 헌금은 일만 원이 천국에서 일천만 원의 가치가 된다는 뜻이다.
헌신봉사, 이웃사랑과 부모에게 효를 다하는 것은 돈으로 계산이 되지 않으며 영광에 빛나는 면류관과 상급과 장막이 남다른 것이다. 지금은 실감이 나지 않지만 천국에 올라가면 알게 된다. 휴거 성도들이 하루 지구에 머무는 가성비는 천배의 평강과 천배의 무사안일과 부여를 주어 누리게 하신다. 가성비란 뜻은 가격 대비 성능의 준말로서 소비자가 지금 한 가격에 비하여 제품 성능이 소비자에게 얼마나 큰 효용을 주는지를 나타낸다는 말이다. 이처럼 하늘의 비밀을 세상 인생들이 알 리는 없지만 하나님 아버지 마음은 지구촌 인류가 비록 꺼져가는 등불이고 꺾여진 갈대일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이시다. 그래서 지구촌 세상을 사랑하시는 그 증거로 휴거될 자들을 보루로 땅에 붙잡고 계신 것이다. 지금은 실감이 나지 않지만 천국에 올라가면 알게 된다. 휴거 성도들이 하루하루 이 땅에 있는 것이 상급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다. 지구촌 구석구석이 아직도 깨지고 쪼개지고 바닷속에 수장되지 않은 것도 휴거자들이 땅에 볼모로 붙들려 있기 때문이다. 휴거자들은 많은 하객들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신지라 볼모로 보루로 붙잡혀 있는 아름다운 신부된 자들이다. 하나님의 아내인 신부교회가 땅에 붙잡혀 있게 하신다면 땅을 천재지변으로 덮어버릴 수는 없지 않은가다. 오늘 하루도 대한민국의 평안한 것도 다 하나님의 신부들의 덕인 것을 인간들이 알겠는가? 하지만 언제까지 마냥 볼모 잡고 보루로 붙잡고 계시지는 않는다고 하셨다. 이제는 그 한계가 다 왔고 그 시간이 다 온 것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 아버지의 오래 참으심의 한계는 곧 휴거의 날이다. 그 한계의 날이 곧이다. 휴거 성도들은 잘 알아야 한다. 설익은 과일은 독이 있고 쓰고 떫어서 먹지 못한다. 잘 익은 과일 상태와 잘 익은 알곡 상태는 주님만이 아신다. 인간도 잘 익은 인간은 너그럽고 여유롭다. 귀에 거슬린 말도 잘 소화시키고 이해력이 깊다. 없는 것도 있는 것처럼 있어도 없는 것처럼 살아간다. 지금은 지뢰밭길을 걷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야 한다. 설익은 과실은 독이 있기 때문에 단 것을 넣어서 발효시켜 효소를 만드는 것이다. 그와 같이 설익은 신자, 독 있는 목사들도 설익었기 때문에 연단장이라는 곳에 집어넣어 진리의 말씀으로 발효시켜 새 생명을 만들어내는 교육장이다. 영생은 생명나무의 열매가 열려야 가능하다. 생명나무는 십자가의 사랑이다. 생명나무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과 사랑이다. 신랑 주님은 생명나무 열매를 열두 가지를 맺히신 분이시다. 달마다 맺혔다. 휴거 성도는 사랑의 열매를 맺혀야 한다.
열매는 영원 구원 위한 기도이고 구제하고 섬겨주는 것이다. 완악한 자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한다. 성령께서 내 자신 안에 내주하여 계시지 않으면 마음과 생각이 자신의 것으로서 자기만 아는 자다. 생명나무에 사랑이 없으니 혼만 살아서 세상의 말을 하는 것이다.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주셨다는 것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이다. 그러나 생명은 살아있는 것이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는 것이다. 믿으면 의로우신 예수님이 값없이 따라갈 수 있다는 말씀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없이 성도들을 위해 거처를 예비해 주셨으니 너희는 나를 따라 천국으로 오라는 것이다. 지금은 세상을 심판하시기 직전에 왔다. 악의 단들을 묶고 선하고 의로운 자들의 단들을 묶고 죽은 부활자들의 단을 묶고 하객들의 단을 묶고 있다. 마지막 마무리하시고 있으시다고 하셨다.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들이 있고 미결수에 있는 자들도 있다. 지구촌에는 하나님이 뿌려댄 잘 익은 곡식이 된 알곡 인류도 있고 원수 사단 마귀가 뿌려서 나온 사탄 인류도 섞여 있다. 칠백오십억 인구 중에 십분의 일 정도를 비율로 본다면 하나님이 택한 인류이고 다수는 가라지 인류, 거푸집 인류다. 항상 십일조는 하나님의 소유다. 히틀러는 불구자 지적 장애자들이 태어나면 즉시 제거해버렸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한 자나 악한 자나 일단은 심판 때까지 가만두신다. 가라지 인류를 단으로 묶어서 태우신다는 것이다. 이천십구 년 유월 육일 현충일 기념일날 추도사 연설이 아말렉의 창설 멤버 김가를 기다리며 아말렉은 가라지 거푸집들끼리 묶였다는 증거이다. 사단들이 정직한 연설을 장황하게 하였다. 아말렉이 된 증거를 발표한 날이다. 사단들도 그들의 족속들을 끌어모으고 있다. 이천십구 년은 잘 익은 알곡들인 휴거 성도들과 죽은 자 부활과 하객들이 천국 창고로 옮겨갈 날만 남았다. 이제는 진짜 기뻐해야 할 이유는 자기의 이름과 자녀들과 부모의 이름과 권력 친척, 이웃들의 이름이 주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는 증거다. 환경과 삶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자기 마음 중심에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가 점검하여야 한다. 북한의 불몽둥이가 들려 올려질 때다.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핵뿐이고 고사 직전에 돌입했다. 가뭄과 기근과 돼지 열병까지 북한 상륙 저주로 들어갔다. 하나님은 북한의 악한 질병도 끌여다 던지시고 이제는 김가 삼 대 군부에게 내려진 저주다. 저주받은 나라와 손잡고 운전대 비서실장 노릇하는 친북 종족들에게도 그 저주는 반드시 그들 머리로 반드시 돌아갈 것이다. 인생들은 자기의 생명이 어느 줄에 서 있는가, 진멸이냐 영생이냐이다. 주 예수 십자가 복음으로 예수님의 옷을 입고 천국 인생으로 그 사랑을 알게 되고 새 예루살렘성 큰 소망으로 가득 채워지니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의 몸을 입고 영원 영생의 부활 휴거의 인생이 되었으니 영원한 존귀한 영생으로 영원히 새 예루살렘성에서 살아간다.
칼막스의 사상으로 붉은 인간이 되니 지옥 블랙홀이 삼켜가니 처참한 불지옥의 영원 고통을 받는 인생이 된다. 인간에게는 죽을 때까지 무엇이든 선택할 자유가 있지만 죽으면 하나님의 소관으로 이관되어 블랙홀로 들어가기도 하고 보류 공간인 연단장의 후송 조치되기도 한다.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을 가슴에 새기고 성령 충만을 받되 부활과 휴거의 성령을 충만으로 받아서 기름 부음 속으로 들어가기를 바란다. 예수님으로부터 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나팔절까지는 성소와 같은 시대이고 교회 시대인 것이다. 교회 시대는 성령 하나님의 시간 이천 년간이다. 성소인 교회 시대가 끝났다. 이제는 휴거 성도들의 지성소 시대다. 지성소는 성부 하나님의 보좌이다. 하늘빛 무형교회 하늘 성도들은 지성소 신부들이 되었다. 전세계 하늘빛 무형교회는 이 세상 이 땅에 지성소 무형교회로 세운 교회이다. 지성소이기 때문에 주님이 주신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이 나의 사랑하는 선지자 신부를 통해 엄청난 말씀인 계시록 메시지를 선지자의 손끝을 통해 직접 한 글자씩 기록하게 하였다. 첫열매 알곡들을 믿음의 작품을 잘 만들어 휴거 준비하게 하고 천년왕국의 성경이 되어 수만의 인간 농사를 지을 진리의 말씀 책이다. 환난에 벗은 알곡들의 구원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 책이다. 환난에 벗은 알곡들의 구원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의 성경책이 될 것이다. 지성소에서만 이러한 역사를 이루는 놀라운 대사건이다. 지금부터 지구촌은 새롭게 단장을 하고 지상 재림 후 천년간의 지성소의 아름다운 시대를 맞이한다. 지구가 천년간 안식하며 에덴이 회복되는 것으로 하나님의 신부들이 왕들이 되어 만왕의 왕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통치를 한다. 천년간 왕노릇하는 왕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첫째 휴거 장자 맏아들들이다. 이천년의 지구를 단장하는 방법이 천재지변이고 칠 년 대환란이다. 전 세계가 상상을 초월하는 대지각변동이다. 영으로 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가 너를 낳았다 하시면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휴거 성도들이며 신부들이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일 뿐이다. 영으로 낳아야 하나님의 형상이다. 히브리서 일 장 오 절 천사들이 휴거 성도들을 흠모한 것은 휴거 신부들을 아들들이라 칭함을 받은 의로운 자들이지만 천사들은 아들이라 칭함을 받지 못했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아버지는 휴거 성도들을 아들들이라고 부르신다. 그러나 하나님은 천사들을 낳았다고 아니하셨다. 천사들은 아들이라 칭하시지도 않으셨다. 천국의 천사들은 성도들을 섬기라고 천사들을 보내시고 천국에서도 성도들을 지속적으로 섬긴다. 이 땅에 살고 있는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의 눈에 인정받으려면 사랑으로 순종하는 성도가 먼저 되는 것이다. 그리고 부모에게 효행의 선을 다하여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께 좋은 점수를 얻는다. 그 다음이 가족 권료 이웃들을 사랑으로 섬겨주고 마음을 다하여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의 눈에 인정받는 자가 된다.
이 과정에 충실할 때 하나님이 바라보시고 찾으시는 아름다운 중심이 된다. 이런 휴거 성도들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릇에 곱게 담아 놓으신다. 룻과 같은 효녀 며느리, 야곱 같은 효자아들, 휴거 성도들은 다 이들 같이 되길 바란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삼 절 예복은 예절이다. 예절은 중심의 아름다운 모습이다. 속과 겉이 다른 자들은 예복이 없는 자들이다. 신랑으로 가득한 사랑이 있는 자는 예복을 입히신다. 말씀 중에 최고의 말씀은 신부가 되는 휴거복음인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이다. 이천십구 년은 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 계시록 육 장은 계시록 사 장의 휴거가 일어나야 인때는 시간이 온다. 누차 말하였지만 요한은 신부교회의 모형이다. 사도 요한은 일곱 교회의 편지를 다 쓴 후 삼 장을 마치고 계시록 사 장에서 먼저 하늘에 열린 문이 열리면서 이리로 올라오라 나팔소리 같은 음성에 보좌 앞으로 올라갔다. 이천십구 년은 계시록 사 장이다. 사 장이 성취되고 나면 오 장 보좌 앞이다. 휴거 신부들과 하객들은 아버지 보좌 앞에서 육 장 내용을 보는 자들이 된다는 것이다. 육 장은 인을 떼는 성경이다. 인은 어린 양이 떼시는 것이다. 보좌에는 아버지 하나님이 보좌에 계시고 아들의 형체는 어린 양으로 보이신다. 속죄의 양이시기 때문이다. 인이란 인봉을 말한다. 인봉은 등기 문서를 둘을 작성하고 원본은 일곱 개의 인봉을 치고 뜯지 못하게 작성하고 인봉을 치고 성전고에 보관하고 사본은 항아리에 보관한다. 만일 친척이 희년이 되기 전에 등기 문서에 인봉을 떼고 그 값을 치르면 빼앗겼던 땅을 돌려받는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은 등기 문서장이다. 이 말씀을 읽으면 계시록 육 장 인봉을 이해할 수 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 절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일을 하였다. 지구촌은 아담이 사탄에게 지구 통치권을 내어준 대신 선악과와 맞바꾸었다. 선악과를 먹고 자손을 번창하게 하는 쪽을 택한 대신 지구는 사탄에게 내어주니 인류는 죄 가운데서 번성하였다. 그러므로 태어날 때부터 죄의 몸이 되어 죄인으로 태어난다. 그래서 사탄은 예수님께 제안하기를 지구는 아담과 하와에게서 넘겨받은 것이니 절하면 주겠다고 한 것이다. 누가복음 사 장 육 절 이르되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누가복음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나에게 절만 하라. 다 내 것이 되리라. 그래서 누구든지 지구촌의 영화와 부를 바라본다면 원하면 사탄에게 절하면 원하는 것은 다 받게 된다. 부자도 되고 대통령도 되고 스타도 된다. 연극이나 영화나 드라마를 만들 때 먼저 돼지 대가리를 우상 앞에 놓고 절한다. 사탄 신한테 절하면 성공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이다. 그러나 여자의 후손 어린 양의 죽음은 아담의 후손들을 속량할 수 있다.
그리고 빼앗겼던 지구 문서에 인을 떼시는 성경이 계시록 육 장이다. 어린 양이 인을 떼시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나오라 하니 흰말 탄자가 나온다. 손에 활을 가졌더라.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트럼프가 재선에 승리하는 것이 첫째 인을 떼는 시간이다. 활은 미국의 제공권의 힘이다. 지상에서 대기권 아래서 간담을 서늘케 한다. 마하 이십의 미사일은 아직 미국뿐이다. 전세계 전역을 한 시간 내로 타격할 수 있는 흰말 탄자의 활이다. 휴거 성도들은 세상아 잘 있거라 나는 가노라고 휴거 방주의 하객들을 남김없이 휴거되어 신부들은 신랑 주님이 특별히 마련해 주신 황금 꽃마차와 황금마차 타고 성령의 바람 타고 아버지 집으로 들어간다. 오월부터 시작한 휴거 디데이 시간이다. 이천십구 년은 넘지 않고 휴거 신부들을 데리고 주님은 세상과 작별의 시간을 마무리하신다고 하셨다. 오늘 밤이라도 내일이라도 어느 시간이 될 수 있는 시간인 것이다. 이리로 올라오라는 하나님의 휴거의 나팔 소리가 천지진동할 것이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구 절 이방인 교회 마지막 휴거의 그물 친 시간은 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이다. 지금까지 좋은 고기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릇에 담고 나쁜 고기는 다 가려낸 시간이다. 옥석을 가린 시간이다. 좋은 고기란 비늘 있는 고기다. 즉 전신갑주 옷을 입은 자들이다. 높은 곳을 향해 날아오른다. 이천십구 년은 믿음의 작품을 잘 만든 준마 신부가 된 완료형 신부들이다. 이들은 쉬지 않고 전진한다. 예수 메시지의 말씀인 깨끗한 생명의 생수인 물만 먹은 자들이다. 이 말씀은 선지자의 손끝을 통해 한 글자씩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이다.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빛이 난다. 정결한 맛이 있다. 다정하고 순박한 인간미가 넘친다. 해결사인 성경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이다. 영원육이 영원 영생의 복락이 되는 해결사인 것이다. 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부터 앞만 보고 삼십 년 세월 달려온 그룹도 있다. 도중에 포기한 그룹도 있다. 의심 많은 도마 그룹도 있다. 포기하고 의심하며 조급하고 인간 상식으로 인해서 세상의 사단마귀에게 절하고 큰 꿈을 안고 뛰었지만 뛰어봐도 남는 것은 허망함밖에 없다. 그 꼴이 그 꼴이다. 입에다 풀칠하기 바쁘다. 하나님을 멀리한다는 것은 비참한 행동이다. 아멘.